지금 만으로 30인데 참, 내가 길에서 수달을 봤어. 수달을. 믿겠냐? 그래서 내가 같이 일하는 여동생한테 이야기를 했어. 내가 방금 긴가민가 내 눈을 의심했다. 카메라로 찍고 싶었는데 이게 진짜 수달인가 망가 하다가 보다가 이제 카메라를 가져가려고 내가 이제 영상 찍으려고 핸드폰을 찍으려고 카운터에 있는 쪽으로 갔는데 그때 없어졌더라고. 처음에 하는 게 아니라 종비씨 진짜 수달을 봤다고 보는데.
알았다고. 근데 뭐 어떡하라고.
그러니까 내가 답답해가지고 8시부터 8시쯤이야. 아니 가게 앞에 있었어 내가. 근데 그거 알잖아, 우리 가게 앞에 있는 거 길 골목 쪽에 거기에 뭐 쥐, 졸라 큰 쥐가 지나가는 거야. 그래갖고 어?
그거 두더지라고.
근데 두더지가 아니 종비씨 꼬리가 길었다고 수달같이.
수달이 꼬리가 어딨는데. 그렇게 긴 꼬리가.
긴 꼬리는 아니지 그래. 근데 꼬리가 있었다고.
그니까 나도 봤다고 두더지. 그때 가다가 나도. 어? 이렇게 그 봉산동에서 봤다고 두더지를.
가게 가다가?
내가 어? 이렇게 해가지고 어? 두더지 같은 거다.
근데 종비씨, 근데 종비씨 근데 쥐는 아니지 확실히.
이렇게 했는데. 그래 두더지라고.
근데 종비씨 내 말 들어봐봐. 아니 내가 어릴 때 두더지 진짜 많이 봤어. 내가 두더지 잡아본 적도 있단 말이야.
아니 그러니까 두더지 같은 거야. 수달은 아니야. 두더지 이름을 몰라 내가.
근데
그 두더지 비슷한 그 뭐 이름이 있어. 근데 그걸 몰라. 뭐 왜 다람쥐 청설모도 다 다람쥐라고 하는 것처럼 그냥 그렇게 스타일 다 두더지야.
그러니까 나는 이 생각을 했어. 그러니까 쓰레기장 쪽으로 지나가 들어갔단 말이야. 우리가 쓰레기 버리는데.
그러니까 나도 봤어. 그거 그 하수구에 사는 애야 걔.
아니 그래갖고 아니 내가 볼 때 누가 키우다가 버린 것 같아. 근데 내가 시력도 좋잖아. 그래서 내가 진짜로 이런 말 하면 욕먹을 거라는 거 내가 아는데 당신이건 유진이한테도 이야기하니까 웃더라고 계속. 그래서 나도 안 믿을 줄 알고 용기 내서 이야기했다라고 했지.
근데 나도 봤어 두더지.
근데 두더지가 얼마 태는데?
집
아니 두더지가 30cm였는데 종미씨 30cm, 30cm가 좀 더 컸어 솔직히.
그래 이 정도 내가 지금 말하고 좀 그니까 그러니까 이 정도 30cm 이 정도야. 나도 봤어.
그래갖고 내가 거기서 서서 무슨 생각을 했냐. 와 이거 지금 내가 본 거 맞는데 수달인데 지금 핸드폰 가지러 가면은 내가 분명히 얘 놓친데 어떡하지 고민하다가 졸라 빨리 뛰어갖고 핸드폰 갖고 왔는데 사라졌어. 그 쓰레기장으로 들어.
그래 나도 봤어 이마탄 거. 니만 본 거 아니야. 좀
30cm 이상이었는데 뭐 30cm 이상 두더지가 있어.
두더지 원래 그런데.
두더지가 30cm 괴물이가 무슨.
성준아 나도 봤다고. 근데 니 본 걸 왜 이렇게 유세를 또 나도 봤는데 니한테 말 안 해. 그냥 엄마 그러고 저거 봐라 저거 지나간다 하고 말았는데 깜짝 놀라서 엄마야 저거 뭐고 이렇게 하고 난 지나갔는데 니는 왔는데 그걸 얼마나 새뜸한데 뭐 척사에서 다 뜨고 뜨고 다니고 봤는데 그걸 뭐 어쩔 건데.
알았어. <laughs> 아, 신기해서 그냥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었다.
봤는데 어쩔 건데.
당신하고 소통하고 싶었다.
근데 그러고 가지고 그냥 뭐 아니 근데 그걸 갖다가 뭘 아, 내 말을 아무도 안 믿니 뭐 하면서 진짜 무슨 간종이 됐다 간종.
와봐, 이만큼 와봐.
오빠 담배, 담배, 애기, 아빠. 이리 와.
와, 진짜
아니요, 뒤지고 있잖아요. 뭐 먹을 거 있나?
뒤지고 있어, 지금.
아, 뒤지고 있는 거야? 못 잡은 게 아니라?
아이자. 그러니까 배 밑에 고기 있지. 그거 다 잡아먹어버려, 저거. 이 양식장이니까 다 잡아먹어보고.
범죄 범죄 현장이다.
뒤져. 니는 체포됐어, 이제. 완전히 사진 다 찍어놨어, 니는.
현행범이네, 현행범.
와, 여기까지 수달이 오구나.